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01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제101회 임시회 기간 중 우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협의안 및 조례 규칙안 등 총 5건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오늘 회의 안건은 긴급 현안 질문 협의의 건과 제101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입니다. 회의에 앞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차하철 전문위원은 신병진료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위원님들께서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럼 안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긴급 현안질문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김충식 의원님께서 긴급 현안질문 요지서를 제출하였으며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82조의 2 제3항에 따라 의장으로부터 제101회 임시회 중 본회의에서 긴급 현안질문 실시 여부와 실시에 따른 의사일정 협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럼 긴급 현안질문 요지서를 제출하신 김충식 의원님의 제안 설명과 질의 답변을 마치고 이어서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충식 의원님께서는 자리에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충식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본 의원은 제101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긴급 현안 질문을 하고자 하며 이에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긴급 현안 질문의 요지는 세종시 보통교부세 산정체계 개선에 관한 것으로 현행 보통교부세 산정체계는 기본적으로 중층제 행정구조, 즉 광역과 기초가 나눠져 있는 일반 지자체를 전제로 설계되어 광역과 기초사무를 동시에 수행하는 세종시와 같은 단층제 자치단체의 특수성은 반영되지 못하는 구조가 현재 존재하는 바, 세종시 보통교부세 산정체계 개선과 관련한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 짚어보고 이에 맞는 해법과 함께 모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질문요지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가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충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김충식 의원님의 긴급 현안 질문 요지서에 의하면 세종시 보통교부세 산정 체계 개선에 대해 제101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행정부시장과 기획조정실장에게 일괄 질문, 일괄 답변 방식으로 진행하는 사항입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긴급 현안 질문은 본회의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5분 자유 발언 후에 실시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회의자료 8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김충식 의원님의 긴급 현안 질문에 대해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김충식 의원님의 긴급 현안 질문에 대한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만 사전에 신청하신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토론을 생략합니다. 그럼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긴급 현안 질문 협의의 건에 대해 김충식 의원님의 세종시 보통교부세 산정 체계 개선에 관한 긴급 현안 질문은 제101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5분 발언 후 일괄 질문 일괄 답변으로 실시토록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긴급 현안 질문 협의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제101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19조에 따라 의장이 우리 위원회에 협의 요청한 사항으로 이번 회기는 10월 13일부터 10월 24일까지 총 12일 동안 긴급 현안 질문 협의의 건과 결의안 및 조례안 등을 심의하는 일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회의자료 13페이지부터 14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 순서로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답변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만 사전에 신청하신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토론을 생략합니다. 다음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제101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2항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에 협조해 주신 위원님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는 10월 16일 오전 10시에 제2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가 개최되오니 의사일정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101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